안녕하세요. 센작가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취미생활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여러분은 어떤 취미활동으로 일상의 즐거움을 더하시나요? 그림, 취미활동으로 어떠세요? 그림이 좋은 점, 평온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복잡한 현실은 잠시 꺼두셔도 좋아요. 시간의 제약이 없고 어디서나 그릴 수 있죠. 몰랐던 나를 발견할 거예요. 우리는 모두 예술가입니다. 마음속 이야기를 그려보세요. 꿈 같은 이야기도 상관없어요. 그림, 그 즐거움을 어서 맛보세요. 느껴보세요. 여행을 떠나는 것과 같아요. 자연 속으로, 휴양지로 뛰어드세요. 흠뻑 젖어보는 거예요. 아름다운 밤을 만나고 일하는 것도 즐거워질 거예요. 오늘 영상은 취미활동으로 너무 좋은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제가 그림을 그리기 시작한 후로 삶의 질이 정말 크게 달라졌거든요. 저의 십 년 이상 된 그림 생활을 바탕으로 그림이 취미활동으로 좋은 이유 딱 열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물론 이야기를 하자면 밤새 그림이 좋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지만요. 영상 속 그림은 빠르게 완성될 테니까요.
그림이 성인 취미 활동으로 좋은 이유 하나, 시간의 제약이 없다. 사람들은 하는 일도 다양하고 일상의 패턴도 다 가지각색이잖아요. 그런 점에서 그림은 내가 준비가 되었을 때 언제나 그릴 수 있는 것이 정말 큰 장점 같아요. 주말을 손꼽아 기다려야 즐길 수 있는 취미도 아니고요. 학교, 직장 혹은 모임에서 늦은 귀가를 했다 하더라도 자기 전 잠깐이라도 취미생활을 즐길 수 있죠. 나의 직장과 일상 패턴에 맞춰 언제든지 즐길 수 있는 취미랍니다. 그림이 좋은 이유 둘, 장소의 제약이 없다. 내가 어디에 있던지 그리고자 하는 마음만 있다면 장소의 제약이 없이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물론 장소에 따라 재료의 제한은 있을 수 있지만요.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서 이동하는 시간이나 지인과의 약속 혹은 미팅 전에 짧게라도 시간이 나면 간단한 스케치 그림을 자주 그려요. 시간을 아깝게 낭비하는 게 싫어서 저는 이런 짜투리 시간도 좋아하는 그림을 그리는 데 사용하죠. 밤에는 감수성이 풍부해지고 재미있는 아이디어도 많이 떠올라서 잠들기 전 침대에서도 그림을 그리고요. 작업실이나 집에서는 재료를 풀 세팅해서 제대로 그림을 그립니다. 여행 혹은 캠핑을 가서도 순간순간 그림을 그릴 시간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소중한 취미생활을 위해 가방 안에는 무지노트와 연필 혹은 펜을 항상 가지고 다닙니다. 그림이 좋은 이유 셋! 취향껏 고를 수 있는 재료. 재료는 사실 종류도 다양하고 가격도 천차만별입니다. 그림을 입문하는 과정에 계신 분들은 적은 비용으로도 얼마든지 그림을 시작할 수 있죠. 내 경제 사정에 맞춰 재료 구매가 가능하고 한번 재료를 구매하면 재료 소진 전까지는 유지비가 많이 들지 않습니다. 재료나 도구를 사용하면서 나에게 잘 맞는 도구를 찾아가는 과정도 정말 재밌어요. 그림 도구를 수집하는 재미도 쏠쏠하고요. 그림이 좋은 이유 넷! 스트레스를 건강하게 해소시킨다. 화나고 슬프고 외롭고 우울하고 우리는 살면서 다양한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데요. 사각사각 연필 소리, 슥슥 칠해지는 알록달록 물감들. 내 안에 있는 스트레스를 손끝으로 보내 하얀 종이에 조금씩 조금씩 뱉어내 보세요. 그림 작업을 집중하다 보면 잡다한 생각이 사라지기도 해요. 명상하듯 화를 다스릴 수도 있고요. 우선 좋아하는 노래 먼저 트시고요. 맛있는 커피 한 잔도 옆에 두시고 달달한 디저트까지 있으면 천국의 문이 열립니다. 그림이 좋은 이유 다섯. 추억 소장. 저는 그림에 인물, 사물, 배경을 넣고 스토리를 담긴 그림을 주로 그립니다. 여행을 하면서 눈여겨본 예쁜 장소들, 공원 산책하다 봤던 귀여운 강아지, 예쁜 튤립, 요즘 즐기는 아몬드 라떼, 에그마요 샌드위치, 정말 좋아하는 커피와 맥주. 이렇게 일상의 모든 순간들을 그림에 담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그렸던 그림을 보면 그때의 추억이 떠올라요. 또 다른 형태로 나의 추억을 기록하는 거죠.
그림이 좋은 이유 여섯. 함께 즐길 수 있는 취미. 혼자 그림을 그리는 것도 너무 좋지만 그림 취미는 함께 즐겨도 너무 재밌어요. 우리가 성인이 되고 난 후에는 모르는 타인과 삼삼오오 모여서 무언가를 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잖아요. 아트 클래스, 그림 동호회를 찾아보셔도 좋고 혹은 내가 주최자가 돼서 지인들과 좋은 시간을 보낼 수도 있죠. 제가 몇 차례 원데이 클래스를 진행하면서 느낀 건데요. 그림 작업을 하는 세네 시간 동안 웃음과 이야기가 끊이지 않더라고요. 서로 응원도 해주고 칭찬도 주고받고. 실제로 원데이 클래스 이후 그림 도구를 구매하셔서 그림 생활을 시작하셨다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림이 좋은 이유 일곱. 쉽게 배울 수 있다. 요즘에는 집에서 그림을 독학으로 배울 수 있도록 책도 정말 잘 나오고요. 영상을 찾아보셔도 다양한 그림을 배울 수 있어요. 그리고 명화를 모작하는 것만으로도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기도 하고요. 그림이 좋은 이유 여덟. 특별하고 낭만적인 선물. 손편지도 너무 좋지만요. 그림을 선물로 받는다는 것은 정말 특별하고 낭만적인 것 같아요. 방 한켠에 둔 그림을 볼 때마다 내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선물 받는 사람이 기뻐할 얼굴을 떠올리며 몇 날 며칠 동안 그림 작업을 하는 것도 생각보다 큰 행복이 찾아옵니다. 혹시 특별한 고백이 필요하신 분들은 그림을 그려보시면 어떠실까요? 그림이 좋은 이유 아홉. 나를 발견할 수 있다. 그림은 나를 비추는 거울과 같아요. 클래스를 하면서 느꼈던 거지만 그 사람의 성격과 취향이 그림에 고스란히 묻어나오거든요. 과감한 붓터치나 강렬한 색감을 사용하는 사람부터 아기자기하고 섬세한 것들로 그림을 가득 채워나가는 사람들, 단순한 그림이지만 색깔 선택 하나도 오랜 시간이 필요한 사람들. 이십 대 때를 생각해보면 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잘 모르겠던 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림을 그린 후부터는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나의 요즘 기분 컨디션은 어떤지, 나는 어떤 사람인지 그림 생활을 통해서 나를 발견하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림이 좋은 이유 열. 힐링. 그림은 정직해서요. 연습하는 만큼 정직하게 실력이 늡니다. 그리고 싶은 것들이 하나둘씩 그려지기 시작하면 그게 참 뿌듯하고 좋습니다. 작업을 하기 전 커피를 내리는 내 모습이 왠지 지적인 것 같아 좋습니다. 주인공의 옷 색깔을 아무래도 너무 잘 고른 것 같아 탁월한 나의 감각에 놀라고 좋습니다. 약속 없는 여유로운 주말에 그림 작업을 하면 외롭지 않고 좋습니다. 언제 끝나나 막막했던 하얀 백지가 알록달록 가득 채워져서 완성이 되면 그게 또 그렇게 후련하고 좋습니다. 그동안 그렸던 그림을 바닥에 펼쳐보면 부자가 된 것 같아 기분이 좋습니다.
이렇게 지극히 센작가의 기준에서 생각해본 그림이 취미생활로 좋은 이유 열 가지였습니다. 어떻게 그림 취미를 즐겨보실 마음이 조금 생기시나요? 오늘 보신 반려그림 작업은 십일월 제작되는 포스터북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럼 센작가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안녕!